제십 장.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안녕하십니까, 큰숲교회 가족 여러분. 칠월 이십육일 큰숲 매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두 가지 내용이 섞여 있는데요. 고넬료라 하는 백부장의 집에 하나님의 천사가 방문하여서 시몬 베드로를 초청하라 한 이야기와, 둘째, 이 베드로에게, 어, 이 고넬료가 오기 전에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이 이방인에 대한, 어, 새로운 인식 전환, 부정한 음식을 먹어라 라고 명령한 그 두 가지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우리 함께 성경을 함께 살펴보시면서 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느낀 것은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삼 절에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여러분 오후 세 시에 하나님이 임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우리 요즘 집회 좀 생각, 옛날에 집회를 생각해 보시면 뭔가 저녁 시간이 하이라이트고 또 밤에 하나님이 강력하게 임하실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있죠. 하지만 오늘 고넬료는 오후 세 시 밥 먹고 잠이 올 때쯤 하나님이 임하셨습니다. 이때 오후 세 시는 유대인들이 기도하는 시간에 또 이방인인 이 고넬료가 기도를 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이 고넬료는 이 유대인의 원력, 유대인의 시간에 맞춰서 기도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했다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방인이었죠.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갓 예수님 믿은 우리말로는 초짜 기독교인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했고 백성을 많이 구제했고 항상 기도하던 사람이라, 사람이었던 것, 것이죠. 그런 고넬료에게 주님께서 임하셨습니다. 구체적으로 욥바에 가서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말씀하실 수 있는 분이신 거죠. 그리고 이 고넬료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합니다. 여기에 특이한 것이 하나 있는데 육 절, 아, 칠 절 마지막 부분에 아, 고넬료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무언가 이 초짜 신앙, 초심자의 어떤 그런 순수한 마음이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아, 이것은 천사가 시킨 일이니까 내 부하 중에서도 아무나 날쌘 사람, 빠른 사람, 일 잘하는 사람을 보낸 것이 아니라 경건한 사람, 하나님의 천사의 이, 이 명령을 수행할 정말 경건한 일꾼을 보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 처음 만났을 때 주님 앞에 얼마나 순수했습니까? 하나님이 그저 하나님의 이름만 부르면 눈물이 났고, 그저 하나님의 어떤 그, 그 한마디 한 말씀만 듣고자 몇 시간 몇, 며칠이고 앉아서 기도했던 그, 그 첫사랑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그 첫사랑을 가진 이 고넬료와 같은 믿음을 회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베드로의 이야기로 사건은 넘어가죠. 고넬료가 사람을 보내어 베드로를 초청하러 보낸 후에, 천사가 보낸 후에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나타나십니다. 아, 이것도 좀 웃긴 내용인데 십 절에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베드로가 열심히 기도할 때 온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배고파가지고 밥을 먹으려 하는데 하나님이 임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분이시죠. 하나님, 우리가 방언으로 열 시간 기도하고 나서 딱 나타나시는 분이 아니라, 아이 배고파, 어, 돼지국밥 먹어야겠다라고 한술을 떴는데 하나님이 뿅 나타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이, 여튼 돌아와서 그 시장에서 배고파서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내려와서, 어, 십 절, 십이 절 후반부에, 후반부에 보시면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 이 중에 모든 여기 있는 모든 동물들은 유대의 코셔라고 하죠. 부정한 음식이었습니다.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 예를 들면 이 이슬람에서도 돼지를 먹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이 코셔, 유대인에게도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이 있습니다. 뭐 굽이 갈린 것, 지느러미가 있는 것, 뭐 그런 것들 신명기에 나와 있는데요. 이때 당시만 해도 유대인들이 곧이곧대로 그것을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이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 공중에 나는 것 부정한 음식을 하나님이 먹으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베드로가 이렇게 반문하죠. 하나님, 하나님께서 더럽다고 하신 것을 속되고 깨끗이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먹을 수 없습니다. 베드로 입장에서는 이걸 시험이라고 생각했나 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이런 일이 세 번, 세 번이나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시고 그 그릇이 하늘로 올라져 갔다. 이 표현은 어떤 표현이냐면 하나님이 이제 곧 베드로와 그 후에 있을 바울을 통하여서 이방인에 대한 구원의 문을 여시겠다는 공표와 같은 맥락입니다. 옛날에 목사님께서 몇 번 설명하셨듯이 유대인적 사고에는 이방인들은 지옥의 땔감, 그 영원한 풀무불을 어, 계속 이 풀무불을 대려면 땔감이 있어야 되는데 이 이방인들, 유대인 아닌 선택받지 못한 이 이방인들을 에너지원으로 써서 이 풀무불을 단련하기 위하여 저 사람들은 다 땔감 같은 사람이야, 이 정도로 취급받았던, 이방인이 사는 곳에는 땅을 밟지도 않는 그러한 유대인들의 선민 사상이 있었죠. 베드로에게도 이 선민 사상이 아직 조금 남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여러분 갈라디아서에 보시면 이 바울이 베드로를 비판하고 비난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만찬 중에 베드로가 유대인의 지도, 지도자들은 가까이 하고 이방인 예수 믿은 자, 이방인 안에서의 형제된 자들을 멀리하는 모습을 보면서 바울이 베드로 사도에게 막 뭐라 하고 비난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처럼 베드로에게는 어떤 선민의식, 특권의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바로 오늘 이 구절 고넬료의 구원을 통하여서 바울의 이때까지 있었던 그 가치관을 바꾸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바울은 순종했고, 결국 바울은 또, 아, 결국 베드로는 순종했고, 그 바울의 그 비판도 겸허히 받아들여서 어, 사과하고 회개하고, 결국 이방인과 유대인이 결국 한 몸, 한, 한, 한 사람, 한 세 사람의 그 비전을 다시 한번 잡고 가는 우리의 바울 사도의 모습을 이후에 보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의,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신앙의, 나의 신앙적 가치관이 부서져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시는 우리 큰숲교회 가족분들 중에서는 저보다 훨씬 더 많은 신앙생활을 해오셨고, 또 신앙의 연수가 그렇게 짧으신 분이 그렇게 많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 신앙의 연수가 길면 길어질수록 우리 안에는 하나님은 이런 분일 거야, 교회는 이래야 돼, 교회는 이렇다라는 가치관, 그런 굳어진 관습과 같은 것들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옛날에 한국 교회를 또 생각해 보신다면 방언하지 말 것, 교회 안에서 시끄럽게 드럼이나 악기를 연주하지 말 것, 그리고 교회에서 어떤 사역도 축사나 치유나 이런 거 다 옛날 얘기고, 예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 끝났다, 막 없다, 하나님은 말씀하시지 않는 분이다 라는 안 좋은 구습과 전통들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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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는 어떠한 그 구도자를 위한, 어, 새로운 사람들을 위한 가요나 이런 거 불러서는 안 된다. 사실 여러분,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는 그 당대의 술집에서 많이 많이 불려졌던 멜로디를 그대로 차용해서 가사만 어, 성경으로 바꾼 것들이 찬송가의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 교회에서도 지금, 지금 생각해보면 과거에 뭐 드럼을 치면은 무슨 악한 마귀가 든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그런 장로님이 있다고 저 전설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어떤 그런 자기만의 종교적인 구습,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보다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 해왔으니까, 내가 이렇게 해왔으니까, 우리 교회가 이렇게 해왔으니까 라는 어떤 그러한 종교적인 틀이 점점점 세워져 가는 것들을 저도 가끔 느낍니다. 아이들이 강대상에서 뛰놀 수 없다. 강대상은 성스러운 곳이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들 저 어릴 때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만 이제 점차 그런 것들이 이제 바뀌어지고 있죠. 저 안에도 그런 어 뭐랄까요, 좋은 단어 표현이 떠오르지 않는데 영적인 꼰대가 되어가는 그런 마음이 저에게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베드로 사도조차도 자신의 가치관을 하나님께서 부수셨습니다. 우리도 겸손히 우리의 종교적인 가치관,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이래야 돼. 내가 생각하는 교회는 이래야 돼. 내가 지금까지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이랬고, 물론 좋은 정통, 정, 전통은 우리가 계속 이어가야겠죠. 하지만 그때그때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해서 나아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오늘 성경은, 사도행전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죄였습니다. 베드로에게 부정한 음식을 먹는 것은 죄와 거의 동등한 위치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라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무엇이 더 중요하십니까? 우리가 우리의 교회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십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십니까? 우리의 어떤 종교적인 특성을 유지하고 간직하고 그것을 다음 세대에 관철시키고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까? 혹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까? 이 질문 앞에 정직하게 반응하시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제 안에 종교적인 영적인 꼰대가 되는 그런 마음이 있음을 이 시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내 생각에는 교회가 이래야 되고, 내 생각에는 교회 사역은 이렇게 해야 되고, 내 생각에는 교인들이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되고, 내 생각에는 우리 청소년 교회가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 되, 될 것만 같은 그러한 강박이 있음을 주님 인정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이 시간 다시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이전의 생각과 완전히 다른 생각이라 할지라도, 지금까지 하던 일들과는 전혀 다른 일이고 지금까지 하던 방향성과는 전혀 맞지 않는 일이라 할지로, 할지, 할지라도 그것이 주님의 음성이라면, 주님의 말씀이라면 그것에 제가 목숨을 걸고 순종하고 싶습니다. 주님, 제 귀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내가 주님의 음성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고 다시 한번 나의 이 마음의 고집과 아집과 영적인 고집들도 시간 내려놓습니다. 주님께서 기도하라면 기도하고, 주님께서 침묵하라면 침묵하고, 주님께서 부르짖으라면 부르짖고, 주님께서 성경을 읽으라시면 성경을 읽고, 찬양을 하라시면 찬양을 하고, 춤을 추라시면 춤을 추는, 그렇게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성령님이 하라고 하시는 대로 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큰숲 가족, 그러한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